오늘은 미니어쳐 오븐을 만들 거예요. 먼저 하드보드지에 도안을 그려주세요. 저는 이렇게 그려줬고요. 제가 그린 거는 제 블로그에 올려둘게요. 칼과 자를 이용해서 잘라줍니다. 자르실 때 꼭 손 조심하세요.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이제 경첩을 만들 건데요. 참치캔 뚜껑을 이용해서 만들도록 할게요. 네임펜과 자를 이용해서 경첩 모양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빨이 양쪽에 두 개와 그리고 가운데 하나를 두 개씩 만들어 주시고요. 이빨 두 개인 아이를 끝에 구부려서 시침핀을 앞쪽에 고정해 줍니다. 펜치를 이용해서 돌돌 말아주세요. 가운데 공간이 살짝 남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가운데 이빨이 하나인 아이를 끝에 구부려서 가운데 끼워줍니다. 이것도 역시 펜치로 돌돌 말아주세요. 이렇게 두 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끝부분을 잘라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주세요. 이거는 플라스틱 일회용 용기인데요. 평평한 부분을 잘라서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앞면에 대고 사이즈를 재주시고요. 네임펜으로 사각형을 그린 다음 칼로 잘라줍니다. 이제 앞면에 손잡이가 들어갈 부분에 구멍을 뚫어줄 텐데요. 연필로 표시한 다음 송곳으로 뚫어주세요.
이제 접착제를 발라서 경첩을 붙여줍니다. 경첩 가운데 부분에 접착제가 묻지 않도록 조심해서 붙여주세요. 플라스틱의 강력 접착제를 사용하면 하얗게 변하기 때문에 에폭시 접착제를 이용하도록 할게요. 접착제를 앞면 안쪽에 평평하게 발라주시고요. 플라스틱을 붙여줍니다. 그 위에 다시 접착제를 발라서 앞면을 한 겹 더 붙여주세요. 저는 전체적으로 좀 두껍게 만들려고 이렇게 목공풀을 이용해서 다 두 겹으로 붙여줬고요. 붙인 다음에 완전 건조시켜주세요. 옆면 안쪽에는 오븐 팬이 들어갈 위치를 표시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붙여줍니다. 뒷면까지 붙이시고 안쪽에 오븐 팬이 들어갈 턱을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윗면을 붙여줍니다. 이거는 금속 튜브인데요. 이걸 이용해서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 펜치로 사이즈에 딱 맞도록 양 끝을 구부려줍니다. 이제 색을 칠할 텐데요. 저는 아크릴 물감 은색과 검정색을 이용할 거예요. 먼저 은색을 칠할게요. 은색은 앞쪽 윗부분과 바닥 부분을 칠해줬어요. 검정색으로는 안쪽 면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부분을 칠해줍니다. 손잡이도 은색으로 칠해줬고요. 완전 건조시킨 다음에 양 끝에 강력 접착제를 발라주세요. 앞면에 끼워줍니다. 안쪽 밑에 접착제를 바르고 경첩을 붙여주세요. 이제 안쪽 밑면에 딱 맞는 사이즈로 하드보드지를 한 겹 더 붙여줍니다.
안쪽도 모두 은색으로 칠해줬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위쪽에 접착제를 바르고 앞면 위쪽을 붙여줍니다. 이제 오븐에 들어가는 작은 디테일들을 만들 텐데요. 저는 polymerclay 흰색과 검정색을 이용할 거예요. 흰색은 길게 민 다음에 크게 두 개, 작게 네 개 잘라서 동글납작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검정색은 납작하게 민 다음에 작은 직사각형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오븐에 칠 분 정도 구워주세요. 이렇게 다 구워졌으면 이제 접착제를 바르고 붙여주세요. 저는 이런 모양으로 붙였고요. 이제 버튼에 은색을 칠해줄게요. 이걸 칠하면서 생각이 들었는데 먼저 칠한 다음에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쁘게 칠해주세요. 검정 사각형 부분에는 노란색 물감으로 숫자를 그려줍니다. 이제 검정색으로 버튼 부분에 디테일들을 표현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모양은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으로 바니쉬를 발라줍니다. 저는 유광으로 발라줬어요. 붓으로 바르려다가 조금 자국이 덜 남는 스폰지를 이용해서 발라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니어처 광파 오븐 만들기는 완성이에요. 아일랜드 식탁에 넣어볼게요. 띠띠띠띠띠띠. <laughs> 저는 뿅!